산능선을 따라 커다란 고분들이 줄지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고령군의 지산동 고분군입니다. 5, 6세기 대가야 지배층들의 무덤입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봉토분은 모두 704기, 면적은 84헥타르에 이릅니다.
규모에 굉장히 놀랐고요. 또 기존에 제가 또 알고 있었던 부분도 있었지만 또 그 고분군의 안에 내부의 모습을 보면서 그 가야의 역사를 좀 더 자세히 알게 됐고 그 문화라든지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학생들도 저희 아들, 딸도 굉장히 좋아하고 신기해했습니다.
대형 고분은 주능선에, 중소형 고분은 사면부에 있어 1500년 전 고대 왕국의 계층 분화 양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고분 가운데 44호분은 지름 27m로 40여 명을 순장한 국내 최대 규모의 순장 왕릉입니다. 32호분에서는 가야 최초의 금동관이 출토됐습니다. 705호분에서 나온 토제방울에는 가야 시조 탄생설화와 연결되는 6가지 그림이 확인됐습니다. 그만큼 지산동 고분군은 역사적 문화적 가치가 풍부합니다.
문헌 기록이 부족한 우리 고대사, 특히 가야의 역사와 문화적인 실체를 알려주는 증거물이자 학술적인 연구 조사를 통해서 가야 문명의 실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살아있는 증거물이다.
지산동 고분군을 포함한 가야 고분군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가 기정사실화됐습니다. 유네스코 심사 결과 가장 높은 등급인 등재 권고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이변이 없는 한 오는 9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세계유산위원회에서 등재가 최종 결정될 예정입니다.
지리적 분포, 입지, 고분의 구조와 규모, 부장품 등을 통해 볼 때 주변국과 공존하면서 자율적이고 수평적으로 독특한 체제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래서 동아시아 고대 문명의 다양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로 세계유산 등재 기준을 충족한다고.
2011년부터 추진해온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10여 년 만에 거둬들일 결실을 눈앞에 두고 고령군이 더 바빠졌습니다. 세계유산 등재 효과에 대한 최근 연구 용역에서 현재 60만 명 수준의 연평균 관광객이 100만 명대로 급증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또 각종 투자에 의한 생산 파급 효과는 450억 원, 소비에 의한 생산 파급 효과는 1,000억 원이 넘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기대 효과를 현실화하기 위한 기반 구축과 함께 가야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핵심 역할이 고령군에 주어져 있습니다.
가야 고분군이 있는 경남 김해와 전북 남원 등 7개 시군 가운데 고령군의 고분군 면적이 전체의 44%를 차지합니다. 고분군을 중심으로 가야 문화를 내세워 결성된 가야 문화권 시장군수협의회는 5개 시도 24개 시군으로 운영 중입니다. 이를 토대로 고령군은 세계유산 등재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자임하고 나섰습니다.
7개소에 되어 있는 하나의 집약된 센터를 고령에 유치를 해서 후기 가야의 맹주인 대가야의 어떤 위상들을 제대로 넓히면서 가야 문화권 전체를 확대를 해 나가겠다. 고령군에서 주도해서 가야 문화에 대한 사항들을 폭넓게 정부에 건의도 하고 또한 정책들도 제안을 해서.
가야 연맹의 맹주로 발자취를 남긴 대가야와 그 유산을 간직한 고령군. 세계유산 등재를 계기로 새로운 부활을 꿈꾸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영재입니다.